훈이 안녕.
안녕.
오늘의 메뉴는 숏다리, 곰돌이치킨바, 로제떡볶이, 과자. 제 메뉴는
흥청망청.
검표,
생활.
생활,
인생 맥주.
인생 맥주,
맥주는 인생이다.
슈퍼 스윗 라거,
말표.
강서,
여덟 개라서 볼링핀 안 됨. 서울숲.
서수, 귀, 손, 발, 오징어. 음.
잔인한데.
짠. 검표. 성성시.
성성시. 이제 곰돌이 안 남아있지롱.
혹시 이거는 머리야, 다리야? <laughs>
<laughs> 곰돌이는 하트가 되었습니다. 맥주는 생활이다.
그냥 딱.
<laughs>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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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냠냠냠냠. 아! 급행 미끄럼틀. 쓰레기는 다 챙겼어요. 출발합니다.
근데
얘는 다음에 먹을 거야.
내 건데.
가는 길. 안녕. 데려다줘서 고마워.
빠빵.